지금 나 키보드 부서진 거에 대해서 얘기하면 정말 키보드로 가가지고 찢어버린다. 여기는 이 키가 빠지고 여기가 클릭이 안 돼요. 여기는 아래가 다 깨져버렸어. 여기도 이 밑에가 뭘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스페이스바가 반쪽 반갈죽이 되고 이거 F키가 없어. 뭐 이것도 뭐 대충 비슷한 상황. 이거 말고도 이 밑에 많이 있으니까 얘기하지 마세요 더 이상. 그리고 나한테 게임을 시키지 말라고 제발. 에? 샷건 쳐서 그런 게 아니고. 어? 아우 제발 씹새들아 얘기 좀 하지 마라. 샌디 유로 우승했을 때 가름 가슴 훌러덩 깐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 심정은 어떤지 알고 싶네요. 아씨 요즘 댓글 다는 거 보면 존나 열받음. 잠깐, 잠깐만 읽어드릴게. 난 너무 열받아가지고 가뜩이나 지금 유튜브 조져가지고 지금 존나 열받는데 샌디 이 순서대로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. 진짜 순서대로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. 샌디의 유로 우승했을 때가 가슴 훌렁 깐 거 엊그제 같은 게 심정이 어떤지 궁금하네요. 샌디 이번에는 샌디 우통 까는 거 못 보겠네요. 다음 거야. 이거 이 두 번 읽은 거야. 세 번째, 어 샌디 세계 축구의 중심 유럽 일장 먹어놓고 육 개월 만에 월드컵 못 나가는 국. 다음 거. 아 샌디 반응 마라. 샌디 슬퍼하지 말아요. 이탈리아는 분명 세계 가... 안녕하세요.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이탈리아가 이 년 연속 월드컵 탈락. 형 조심, 몸 조심해. 이탈리아 탈락. 북마케도니아. 샌디한테 이 년 연속 이 월드컵 못 나간 거 위로해주세요.